해방일지 멜로루즈 텍스. Mello-Roos Tax는 지역 주민들이 공동으로 이용하는 공원, 학교, 소방서, 상하수도 등을 신설, 보수하는 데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 내는 자발적인 세금을 말하는데요. 정식 명칭은 Special Assessment Tax라고 합니다. 이 법은 천구백팔십이 년 캘리포니아 상원 의원이었던 헨리 몰로와 하원 의원이었던 마이클 루즈의 이름에서 유래되었습니다. 이 Special Assessment Tax는 부동산 보유세와는 별도로 정해진 기간 동안만 납부하게 되어 있는데요. 기간은 이십에서 이십오 년 정도 됩니다. 단, 이 Mello-Roos Tax도 상한선이 있는데요. 집값의 일 퍼센트를 넘으면 안 된다고 하네요. 제가 거주하고 있는 얼바인 지역의 신규 주택에는 영 점 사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정도의 Special Assessment Tax가 있습니다. 이 세금은 오로지 지역 주민들을 위해 쓰여지기 때문에 해당 지역의 학군이나 공원 조성 등이 아주 잘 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이 tax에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 Special Assessment Tax 기간이 얼마 남아있는 주택을 알아보시는 것도 팁이 될 수 있겠네요.